다음 달 일 일 지방선거와 제주시 을 국회의원 보궐선거가 동시에 치러집니다. 이제 삼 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내일부터는 공식 후보 등록도 시작됩니다. 선거 후보 캠프 못지않게 바쁜 곳이 아마 이곳 선거관리위원회가 아닐까 싶은데, 자, 오늘 제주 선관위의 문경환 홍보과장과 함께 선거 준비 상황과 또 후보자와 유권자들이 유의해야 할 점들 살펴볼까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선거가 다가오면서 무척 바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어떻게 준비하고 계세요?
네, 선거일이 얼마 남지 않아서 저희 선관위는 요즘 뭐 매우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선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주시 을 국회의원 지역구 보궐선거도 같이 치러지게 되는 만큼 저희가 이제 준비해야 될 사항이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음.
어, 저희 선관위에서는 이제 뭐 사전투표소라든가 투표소 등, 어, 투표소 재정비 등 뭐 선거관리에 필요한 인력, 시설, 뭐 장비, 어, 대부분을 이제 확보를 했고, 어, 뭐 장애인 등 그 이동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제 투표 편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어, 유권자가 이제 쉽고, 어, 편리하게 투표하실 수 있도록 선거 준비에, 막바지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음. 네. 자, 이번 선거를 앞두고 도의원 선거구 획정이 좀 뒤늦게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후보자들도 그렇고 선관위에서도 혼란이 많았을 것 같아요.
예, 그 제주특별법 개정하고 이제 선거구 획정 조례 시행으로, 어, 지역구 도의원 선거구가 이제 새롭게 획정되면서 일부 선거구가 이제 뭐 통합 또는 이제 분구가 있었는데요.
네.
어, 선거구가 이제 변경된 지역 같은 경우에 그 예비 후보자들이 조례 시행일로 이제 십 일까지 어, 자신이 출마할 지역구를 새로 선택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선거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후보자는 물론 지금 뭐 안내하는 저희 입장에서도 그 준비하는 과정에 약간 뭐 혼란은 있었습니다만, 그 재신고 대상 이제 후보자분들께서 안내에 따라서 정상적으로 그 재신고 절차를 다 마무리해서 큰 뭐 문제점은 없었습니다.
음, 다행이네요. 내일부터 선거 후보자 등록이 시작이 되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 선거에 나오는 그 후보들이 특별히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예. 예, 그 후보자로 이제 등록이 되었더라도요, 그 선거운동 개시 시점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 부분을 특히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대통령 선거 같은 경우에는요, 후보자 등록 마감일이 다음 날부터 바로 이제 선거운동이 이제 시작이 되지만, 그 대통령 선거를 제외한 기타 선거 같은 경우에는 후보자 등록 마감일 후 육 일부터 선거일 전일까지 이제 선거운동 기간인데, 어, 십삼 일이 되겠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번 지방선거 같은 경우에는요, 오월 십구일부터, 어, 오월 삼십일일까지 십삼 일이 되겠습니다.
음.
그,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오월 십팔일까지는 후보자 신분이긴 하지만 후보자의 시-, 어, 후보자로서 이제 가능한 선거운동을 하실 수는 없고요. 그 뭐 선거운동용 명함 배부라든가 뭐 어깨띠 소품을 이용한 이제 선거운동 등 예비 후보자가 이제 할 수 있는 선거운동 방법으로만 선거운동이 가능하다는 점 유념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모레 후보 등록이 끝나고 또 공식 선거운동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뒤인 십구 일부터 삼십 일까지 십삼 일 동안 할 수 있는 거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다면 그 후보자들 입장에서 어떤 점이 달라지는 건가요?
예. 예, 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뭐 십구 일부터 이제 삼십, 오월 삼십일일까지 공식 선거운동 기간인데요. 그 예비 후보자와 달리 후보자는 그 공직선거법에서 이제 규정한 다양한 방법으로 이제 선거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뭐 우선적으로 이제 그 공개 장소 연설 대담이라든가 그리고 뭐 선거벽보 첩보라든가 선거 공보 발송 등 그, 어, 인쇄물에 의한 선거운동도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선거구 안에 그 읍면동수 이배, 저 이배수 범위 내에서 뭐 선거운동용 거리 현수막 게시 등도 이제 가능합니다.
음.
어, 이외에도, 어, 도지사라든가 이제 교육감 선거 같은 경우에는요, 뭐 신문이라든가 방송을 통한 이제 광고라든가, 어, 뭐 티비라든가 라디, 라디오를 통한 이제 연설도 가능합니다. 다만 좀 유의하셔야 될 것은요, 그 선거별로 이제 선거운동 방법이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후보자라든가 그 선거사무 관계자들은 법에 위반되지 않도록 이제 유념을 해주시고, 뭐 선거운동과 관련해서 좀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선거관리위원회 이제 일삼구공 번으로 전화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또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각종 모임이 많아졌거든요. 뭐 마침 이렇게 선거 기간과 맞물리면서 유권자들도 주의할 점들이 많아졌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예, 그렇습니다. 어, 최근 이제 뭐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이제 뭐 각종 모임이라든가 체육대회 같은 행사가 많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어, 뭐 이에 따라서 이제 후보자들이 각종 행사에 참석해서 뭐 명함 배부라든가 뭐 각 명함 배부라든가 이제 활발하게 이제 선거운동을 벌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 뭐 이는 후보자로서 이제 가능한 선거운동 방, 방법이긴 합니다만은 그 행사 주최 측이 뭐 후보자를 이제 초청해가지고 뭐 소개를 시키고 지지호소를 한다거나 뭐 행사에 이제 후보자가 후보자의 명의로 뭐 광고를 하는 것은 이제 법에 위반되기 때문에 유의를 해 주셔야 되고요.
음.
뭐 후보자가 그 행사에 뭐 찬조를 하는 것도 이제 공직선거법 위반이 되겠습니다. 특히 그 유권자분들이 이 유의하셔야 될 부분은요. 이제 후보자로부터 이제 금품이라든가 음식물을 이제 제공받은 경우에는 이제 열 배에서 이제 오십 배 이내 범위 내에서 최고 삼천만 원까지 이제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음. 요즘은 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선거운동을 많이 하기도 하고 또 치열해졌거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이 점과 관련해서도 또 주의할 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최근 그 온라인을 통한 이제 선거운동이 증가함에 따라서 그 사이버상의 위법행위도 이제 많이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어, 저희 선관위에서도 이제 사이버 공정선거 지원단 등을 통해 가지고 그 위법 게시물에 대해 가지고 중점 이제 모니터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특히 그 사이버상에서 뭐 특정 정당이라든가 후보자를 이제 비방하거나 이제 허위사실을 공표하는 행위라든가 뭐 왜곡된 이제 여론조사 결과를 이제 공표하는 행위라든가 이런 부분은 그 뭐 중대 선거 범죄로 이제 적발 시 매우 엄중하게 처벌되기 때문에 특히 유의하셔야 되고요.
음.
다만 뭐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 등을 통한 이제 선거운동은 어, 선거운동 할 수 있는 유권자라면 누구나 이제 가능한 선거운동 방법이기 때문에 뭐 허위사실 공표라든가 뭐 그 후보자 비방에 이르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자유롭게 선거운동이 가능하시겠습니다.
네. 자, 오늘 이십칠일과 이십팔일에 사전투표가 실시가 될 텐데 이번에 제주 유권자들은 몇 가지 선거에 이제 투표를 하게 되는 건가요?
네. 예. 네, 어, 우리 제주 지역인 경우에는요, 어, 이번 지방선거에서 이제 도지사, 교육감, 그리고 이제 지역구 도의원, 어, 비례대표 도의원, 교육위원을 뽑는 다섯 개 선거가 이제 동시에 실시되는데요. 어, 추가적으로 그 제주시 을 국회의원 지역구 이제 보궐선거가 있는 지역에서는 국회의원 선거 포함해서 여-, 여섯 개 선거가 이제 실시가 됩니다.
음.
따라서 이제 유권자 여러분들은 투표소에서 이제 다섯 장의 투표용지를 받아가지고 각각의 투표용지에 이제 투표를 하게 되는데요. 다만 이제 투표 방법에 있어가지고 사전투표랑 이제 선거일 투표가 있는데 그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사전투표 같은 경우에는 다섯 장을 한꺼번에 받는데 이제 뭐 보궐선거가 실시되는 지역 같은 경우는 여섯 장이 되겠죠.
네.
예, 한꺼번에 받아가지고 이제 기표한 후 투표함에 이제 투입하시면 되겠고요. 그 선거일 투표 같은 경우는 이제 두 차례 나눠가지고 이제 투표를 진행하게 됩니다. 일 차로는 이제 도지사랑 교육감 선거, 여기에다가 이제 국회의원 보궐선거 실시되는 지역은 이제 국회의원 투표용지까지 세 장을 한꺼번에 받아서 이제 기표소에서 기표한 후 투표함에 투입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차로 이제 지역구 도의원이라든가 비례대표 도의원, 교육위원 투표용지 세 장을 받아가지고 어, 투표용지에 이제 기표한 후 투표함에 투입하시는 절차로 투표가 진행되겠습니다.
네, 헷갈리지 말아야겠네요.
<laughs>
네. 자, 이번 선거가 잘 치러질 수 있도록 남은 기간 잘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